안녕하세요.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어쿠스틱 드럼 앞에 제가 지금 나와 있죠. 네, 판매된 거고 이제 오늘 출고될 건데, 원래는 사실 그냥 좀 고가니까 이제 insert 이렇게 화면 좀 예쁘게 촬영해가지고 그냥 이거 출고됐다 이렇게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저희 촬영팀이 아 그렇게만 뭐 한 삼십 초 일 분짜리 영상은 좀 아쉽다, 뭔가 해줄 얘기가 없으시냐 라고 해서, 사실 뭐 해줄 얘기 많지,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시간이 그 미용실을 <laughs> 가야 돼가지고 짧게 짧게 한 오 분 십 분만 좀 예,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일단은 소노 빈티지라는 모델입니다. 소노 빈티지는 옛날 빈티지, 그러니까 옛날 시절 소노를 그대로 많이 복각시킨 거고, 실제로 그 옛날에 쓰던, 지금 안 쓰는 옛날 쓰던 스펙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beech shell을 사용했죠. 이 소노는 보통 우리가 요즘은 드럼 하면은 뭐 메이플, birch, 뭐 포플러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beech라는, 그러니까 너도밤 나무인데 쳐보면 아시겠지만 그 나무를 진짜 많이 썼는데, 사실 이 너도밤 나무가 생각보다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톤 뽑아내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 beech shell을 음, 한때는 너도 나도 다 썼지만 모든 브랜드들이 나무가 없으니까. 근데 그 나무가 좀 수급이 된 이후부터는 사실은 대부분 다 beech를 버렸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beech를 손에 쥐고 있던 애들이 야마하랑 소노였는데, 지금에 와서는 야마하도 이제 버렸죠. 지금은 그래서 beech shell을 유연하게 옛날처럼, 옛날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되게 잘 쓰는 브랜드가 소노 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은 소노의 beech shell은 아주 옛날에 소노의 그 heritage, legacy한 그런 전통을 그대로 이어온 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소노의 빈티지는 가장 위에 있는 소노의 이제 끝판왕이라고 하는, 소노의 끝판왕이자 사실 모든 드럼계의 끝판왕이죠. 에스큐투의 바로 밑에 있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밑에 프로라이트라고 해서 이제 중간에 하나 더 있긴 한데, 사실은 걔는 어, 에스큐투의 바로 밑에 등급이다라고 하기에는 그 둘이 약간 그냥 형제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얘는 가격이 지금 육백 얼마인데요. 물론 이제 프로라이트는 팔백 얼마예요. 대신에 걔는 사이즈가 일단은 좀 달라요. 얘는 이십 베이스잖아요. 옛날 스타일 그대로 복원하다 보니까 이십 베이스인데 걔는 이십이 베이스고, 그리고 걔는 floor tom이 십육인데 반해 얘는 십사입니다. 근데 또 이제 약간 이게 형제라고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프로라이트는 소노 에스큐투에 들어가는 쉘 총 세 가지 중에 고를 수 있어요. 메이플, birch, beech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그 중에 메이플을 제일 얇은 쉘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소노 프로라이트는 사실 되게 좋아. 되게 좋은데 생각 외로 쉘이 너무 얇아서 생각 외로 소노인데도 불구하고 힘이 좀 딸려요. 그게 약간 핸디캡. 근데 그러면 얘는 뭐냐? 그 소노 에스큐투에 사용되는 세 가지 쉘 중에 beech를 쓴 거예요. 근데 두께도 일반 그 미디움 두께라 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beech shell을 쓰고 있는 소노 빈티지를 선택할 때 어떤 우려가 있냐면, 첫 번째 우려는 베이스가 작다. 이십 베이스. 아, 힘이 좀 딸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사. 아, 뭔가 이십이보단 작을 거 아니야. 근데 얘 소노잖아. 소노인데도 소노 와중에도 이제 제일 비싼 에스큐투에 사용하는 그 나무를 그대로 썼단 말이에요. 하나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넘치면 넘쳤지 하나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floor tom이 십사니까 아 이거 요즘은 십사 안 쓰고, 안 쓰고 거의 다 십육 쓰잖아요. 왜냐면 인치마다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피치가 내려가고 우리가 기대하는 floor tom이 내줘야 되는 그 피치가 있다 보니까 아 이거 십사 조금 아쉽지 않나? 라고 걱정을 하세요. 근데 이것도 제 말 들으세요. 생각외로 많이 내려갑니다. 이 쉘이 워낙 좋은 등급이 높다 보니까 막 풀었을 때 얘가 정신을 잃는 그 수준이 되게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외로 우리가 생각한 십사를 내렸을 때 이 정도까지는 쓸 수 있지 라는 그거보다 더 내려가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느끼기에는 뭐 십육까지는 그래 안 되겠지. 어, 그 십육까지 된다고 하면 거짓말쟁이지. 근데 십오 정도는 충분히 그 느낌을 냅니다. 그래서 생각외로 되게 안정적이고 부족하지 않아요. 참고로 아마 극소수의 분들이 홀수탐을 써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아마 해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있으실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십오 인치 floor tom을 써본 분들이 하는 얘기 있어. 뭐냐면은 십오를 써보면은 아! 이게 퍼펙트구나 라는 걸 알게 된대. 십육은 생각보다 너무 과했구나. 십사는 모자랐고 십오가 딱이구나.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좀 쓰기 어렵지. 왜냐면은 십오 인치 헤드는 사실 잘 없잖아요. 예. 헤드 회사에서도 잘 안 만들어주고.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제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십오를 계속 쓸 수는 없는데 저 십사 인치 floor tom은 생각 외로 굉장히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려도 정신줄을 잃지 않아. 이러지 않아. 딱 소리 내줘야 될 부분은 딱 내주면서 자기 할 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각외로 베이스가 작아서 힘이 약하지 않을까, 플로어가 조금 커, 아, 좀 작아서 피치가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그 두 가지 우려는 일단은 접어두셔도 괜찮습니다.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 또 제가 소노 빈티지를 추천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소노 에스큐원을 되게 좋아하세요. 걔 이십이 인치 베이스에 약간 색깔도 약간 빨간색도 있고 뭐 하늘색도 있고 뭐 이번에 또 색깔 더 추가돼가지고 뭐 약간 약간 금속 계열의 그런 느낌 나는 그런 색상, 색상도 있고, 게다가 걔 버찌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제가 알기로는 에스큐원이 오백만 원대인가 뭐 그럴 거예요. 현재 지금 영상 찍는 기준 하에. 그러니까 오백만 원 중반이고 얘는 육백만 원 중반이잖아요. 그럼 백만 원 정도 차이 난단 말이야. 근데 걔는 이십이 베이스고 걔는 버찌고 걔는 beech고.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그러면 에스큐원이 좀 더 일반적인 사이즈니까 힘도 부족하지 않고 뭐 이렇게 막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 둘 다 써본 사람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무조건 얘가 높은 등급입니다. 왜냐면은 소노 에스큐원은 아까 얘기했던 그 에스큐투에 사용되는 메이플, birch, beech 중에 그 birch를 쓴 게 아니에요. 네, Scandinavian 그 독일산 birch가 아니라고. 러시아산 birch라고 해서 좀 그거보다는 조금 저렴한 그런 birch인데 그게 소리로 느껴져요. 느껴져. 써보면 바로 알아. 어? 진짜 조금 에스큐투 birch랑은 다르네. 근데 얘는 사실 얘는 에스큐 이거 마크 바꾸잖아요. 그러면 이게 에스큐투예요. 왜냐면 그 쉘과 그 두께를 그대로 썼거든. 물론 각도는 좀 다르게 썼지만 어쨌든. 그래서 사실 무조건 소리 들어보면 백 퍼센트 알아. 누구, 야, 아무리 그냥 나 오늘 드럼 시작했어. 그, 그들도 알아. 이게 울림이 엄청 리치하거든요. 엄청 길고 풍성하거든. 이게 나무 등급에서 나오는 이 하드웨어로 찍어 누르는 이 소리는 뭐 튜닝이고 나발이고 뭐 헤드고 나발이고 안 돼. 어, 본질이 달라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나 만약에 나 전공생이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베이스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전공생들 아시겠지만 죄다 이십이잖아. 이십이는 어딜 가나 쓸 수 있어. 근데 이십 베이스는 나만 칠 수 있잖아. 어, 사실 이십이 베이스 필요하시면 친구들 거 치면 되잖아. 빌리시면 되잖아. 꼭 필요할 때는. 근데 얘 하나도 안 부족하고 엄청 하이 퀄리티란 말이죠. 사실 저는 얘는 돈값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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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히 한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이번에 그러니까 작년에 새로 나온 이 rosewood finish는 이것도 한때 에스큐투에 사용되던 그 나무 그 피니시 그대로 갖고 온 거거든요. 물론 이제 rosewood finish가 아닌 일반 피니시는 제가 알기로 이십만 원인가 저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월등히 비싼 피니시이고 소노가 자랑하는 exotic, 그러니까 안에는 beech지만 밖에는 다른 무늬가 좋은 나무를 갖다 붙인 고급 기술이죠. 그거를 똑같이 사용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로고 바꾸면 에스큐투라니까 진짜. 에스큐투를 이십 베이스에다가 이 사이즈에다가 이 rosewood finish, 물론 지금 rosewood finish 제가 이거 못 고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rosewood finish에다가 그렇게 하면은 이거 완전 에스큐투입니다. 그러니까 염가 에스큐투는 사실 얘야. 프로라이트가 아니라. 프로라이트는 좀 부족하다고. 그래서 사실 지금 생각하면 에스큐투 반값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거 십육 플로 따로, 따로 주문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것도 다 해결됐고, 육 기통에다가 사실 이거 되게 돈값 많이 하는 모델입니다. 사람들 잘 몰라. 약간 색안경 끼고 이십 베이스 에, 십사 플로 에 이러면서 뭐 beech 에, 진짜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 나 그것밖에 아직 안 돼요 라는 얘기를 자기 몸소 하고 있다고 보셔도 크게 무방하지 않아요. 다 써본 제가 얘기하는 거니까 신빙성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 그 말고도 하나 특징이 더 있어요. 왜냐면은 소노가 지금은 사십오 도, 양, 양날 사십오 도를 쓰고 있지만 옛날에는 지금 그레치가 쓰는 것처럼 삼십 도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얘는 다른 소노보다는 조금 공격력이 좀 떨어져. 다른 뭐, 다른 브랜드보다 확실히 센데 원래 소노보다는 좀 떨어진다고. 대신에 훨씬 더 풍성하지. 그리고 또 하나는 비치 쉘은 사실은 안 좋은 관점에서 보면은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이 소리가 생각보다 좀 입자감이 거칠어요. 그러니까 처음 들으면 잘 몰라. 드럼 초보 잘 몰라. 근데 드럼을 오래 하신 분들이거나 이거를 사다 놓고 한 일 년 이상 쭉 쓰면은 어느 순간 이제 귀가 좀 부담스럽다라는 걸 알게 돼. 에스큐투의 비치 쉘은 한국에 진짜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 중고가도 많이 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얘처럼 사십오 도가 아니라 삼십 도로 깎잖아요. 그러면 소리가 되게 온화해져요. 그러니까 원래 갖고 있는 성질은 거친데 그걸 엣지로, 엣지를 이렇게 둥글게 깎아가지고 온화한 상태로 바꾸면은 되게 안정적이면서 되게 질리지 않고 편안한 사운드가 돼요. 약간 정말 메이플처럼. 이것도 사실 이 소노 빈티지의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예, 너무너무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나는, 아, 나는 소노, 아, 나는 걔네들 소리 너무 세서 별로야, 이런 사람들은 사실 소노 이 빈티지는 되게 다들 좋아하실 사운드예요. 어, 이거 딱인데? 힘도 있으면서 풍성하고 온화해. 와, 이거 뭐지? 되게 젠틀하면서도 힘있네? 약간 이런, 우리 소노 하면 생각하는 이미지가 약간 조조 메이어나 약간 이소룡 같이 막 깡말라가지고 막 지방 영 퍼센트에다가 막 아뷰 하는, 맞으면 그러니까 헉 이게 아니라 아! 약간 이런 느낌 나는 그런 약간 그런 이미지거든요. 원체 좀 얘를 가파르게 깎아놨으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얘는 되게 되게 젠틀해요. 뭔가 엄청 헤비하지 않은데 그렇다고 왜소하지도 않고 다부지면서 약간 그 스탠다드에서 살짝 좀 올라가 있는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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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법한, 살만한 거고, 사실은 에스큐투가 우리나라 훨씬 더 많이 팔려요. 아니, 아니, 에스큐원이 훨씬 더 많이 팔려요. 물론 이거 백만 원 싸서 많이 팔린다고 보기에는 그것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아까 얘기했던 뭐 이십 베이스에다가 뭐 floor tom, 근데 그거 진짜 기우야. 다 써보잖아? 그러면은 아마 이거 에스큐원 갖다 놓고 이거 갖다 놓고 가격 걸어놓고 둘 다 쳐보고 원하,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가세요. 그러면 아마 열의 아홉은 다 이거 살걸? 등급이 너무 차이 나요. 에스큐원이랑은. 진짜 어, 이거는 백만 원 차이가 아닌데 싶은. 왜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얘는 로고만 바꾸면 진짜 에스큐투입니다. 프로라이트는 로고 바꿔도 좀 부족한 에스큐투. 예, 얘는 하나도 안 부족한 진짜 에스큐투. 그래서 저는 굉장히 굉장히 강추를 하고요. 혹시 좀 좋은 드럼 사고 싶다, 아니면 좀 남들 좀 안 쓰는 거 쓰고 싶다, 아니면 진짜 약간 끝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 에스큐투는 아직 너무 좀 하이다, 이런 분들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예, 진짜 진지하게 한번 고려해 보시고, 예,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얘기 있으면 찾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